신영원 장로님 안녕하세요. 처음 알바니에 이사 오시고 선교부에 들어오시면서 항상 선한 영향력들을 교회와 저희 부서에 주어서 늘 감사하고 닮고 싶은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. 알바니에 오시고 셋째 해부터인가 선교사로 가실 생각이라는 말씀을 들었는데 아마 훨씬 전부터 준비하고 계셨으리라 믿습니다. 이 땅에 있는 것들을 내려놓을 수 있는 그 용기가 부럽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시는 그 진정한 행복이 부럽습니다. 모쪼록 사역지에서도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데 늘 주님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교회 파송 일 호 선교사님이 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또한 축복합니다. 먼 곳에서도 장로님이 생각날 때마다 잊지 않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
장로님, 집사님 안녕하세요. 주님께서 선교사로 부르신 두 분께 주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있기를 기도드립니다. 선교부를 함께 섬기고 또 단기 선교를 준비하면서 바로 옆에서 지켜본 두 분의 모습은 항상 변함없이 열정적이셨던 장로님, 선교부의 일에 헌신적이고 지지적이셨던 집사님의 모습이었는데요. 하나님께서 이런 두 분의 모습을 귀하게 사용하시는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주님께서 선하신 뜻 안에서 두 분을 선교사로 부르실 때 그 부름에 믿음으로 응하는 그 결단을 보면서 정말 멋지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주님의 가신 길을 앞서가시는 장로님과 집사님을 보면 참 두 분을 닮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. 유머러스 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두 분이 함께하는 니카라과는 정말 복된 곳이 될 것 같습니다. 부름받은 곳에서 주님의 사역을 감당할 힘을 넉넉하게 주시고 주님께서 아름다운 열매로 맺어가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. 날마다 기도하겠습니다. 그리고 기회가 된다면 니카라과에서도 뵀으면 좋겠습니다. 두 분 축복하고 주님 안에서 사랑합니다.
장로님, 집사님, 니카라과를 품고 그 땅으로 나아가신다는 것을 들었는데요. 늘 건강하시고 어, 두 분의 걸음걸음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을 같이 기도할게요.
아멘. 저는 올바니 교회를 생각하면 항상 그리움이 있습니다. 우리 첫째 아이를 못 가졌을 때 기도하면서 우리 하원이를 가지게 되었고, 또 다시 그 땅을 밟았을 때 선교를 매개로 그 성도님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. 올바니 한인장로교회가 이제 사십팔 년 됐는데, 이제 한국교회에서도 보기 힘든 파송 선교사를 내는 선교하는 교회가 되었다는 것이 그동안에 누군가의 기도, 누군가의 눈물로서 그 일들이 가능했고, 그 일을 우리 신영원 장로님 내외분이 함께 한다는 게 너무너무 행복하고 기쁩니다. 그리고 잘하실 것으로 믿습니다. 선교사는 그 땅 가운데서 그냥 예배자로 살아가는 것이니, 어, 매일 그 땅에서 예배하다 보면 그 땅이 변해가고 그 땅에 있는 사람들이 또 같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장로님, 집사님, 사랑합니다.
<laughs> 축복합니다.
축복합니다.
건강하세요. 항상 기도하겠습니다.
건강하세요.
축하드립니다. 부부 선교사님이시네요. 처음 파송을 받아서 지금 선교하러 나가실 건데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. 저희가 파송받아서 선교지에 갔던 그때가 생각나는군요. 정말 열심히 하시고 힘들고 어려울 때도 늘 기쁜 마음으로 승리하세요.
안. <laughs>
축하드립니다.
선교사로 부름을 받아서 나가게 된 것을 축하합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 선교사님을 쓰셔서 참 음, 선교지의 여러 영혼들에게 귀한 그 하늘나라의 영향력을 잘 끼치시기를 바랍니다. 화이팅! 그리고 니카라과에서 만납시다.
신영원 임옥란 선교사님 멀리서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두 분이 두고 가시는 그 두 자녀들과 그 모든 것들을 우리 주님께서 불꽃 같은 눈으로 보호하여 주시고 더욱더 잘 될 것을 확신합니다.
아멘.
그리고 두 분을 통해서 많은 니카라과 사람들이 주님께 돌아오고 또한 두 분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주님을 귀하게 배워가는 시간 시간 되어지기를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두 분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영적으로 살아나는 귀한 축복의 역사가 임하기를 축하드립니다.
아멘. 아멘. 우리 장로님 네 분 통해서 그 니카라과 미래를 짊어질 아름다운 주의 동량들이 우리 두 분을 통하여 두 분의 섬김과 눈물과 그 인내를 통해서 아름답게 성장되어지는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고 싶습니다. 다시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네.
사랑합니다. <laughs>
언약 안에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집사님 통하여서 집사님 통하여서.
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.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.